요정을 키우고 있습니다. 예전에 친한 친구가 키웠던 캐릭터 이름인데 그 친구 보고 싶네요. 자, 이제 레벨이 삼십구라 자, 사십 레벨이 되면 이제 호칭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자, 일 렙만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니지 클래식 나오면 와퍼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와퍼가 없었거든요. 자, 호렙이 됐습니다. 이제 아, 여기는 이제 사막 아슈르인데 여기 상점에서 뭐 세금이 좀 쌌나? 그래서 좀 이쪽을 좀 이용했던 경험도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컴백존이라고 뜨는데 컴백존에서 싸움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이쪽에서 싸워서 뭐 죽으면 아이템을 떨거나 경험치를 떨구지는 않고 좀만 걸어 나가면 여기 노멀 존으로 바뀝니다. 노멀 존에서는 이제 여기는 그냥 필드죠, 필드. 컴백존에서 이제 많이 싸웠던 기억이 있어요. 자, 호칭 한번 달아볼게요. 호칭 이렇게 하고, 네, 호칭 이렇게 하고 내 아이디를 치고 내 캐릭명 치고 그 다음에 이런 옵션이 있었어요. 뭐 해가지고 에프 삼이면 아마 빨간색인 걸로 기억하는데 열렙 중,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바뀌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옛날에 사막에서도 사냥을 좀 많이 했던 기억이 있어요. 초반에. 네, 사십오 레벨이 됐습니다. 레벨이 굉장히 빨리 오르긴 하는데 리니지 클래식에서는 이 정도로 오르진 않겠죠. 요 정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용인, 수원, 뭐 경기 남부 이쪽 인근이신 분들 같이 리니지 클래식 시작하면 아툰 서버에서 같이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계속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홍보를 하고 있는데, 네, 많으면 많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재밌게 초반에 시작하면은 뭐 서로 뭉쳐 다니거나 뭐 그중에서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또 강하신 분들 있으면 이제 혈맹이 또 이루어지면서 공성전에도 참여하게 될 거고, 또 인근이다 보면 정모 같은 것도 하면서 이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술도 한잔하고 막 그렇게 옛날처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바실 그지입니다. 그지. 아무튼 옛날 리니지 추억을 좀 그려보면서 좀 요정을 한번 키워보고 있는데 빨리, 어, 오픈 날이 돼서 리니지 클래식에서 본 플레이를 하고 싶네요. 요정 와퍼가 나올지 이건 좀 궁금하긴 해요. 아마 테스트 서버 하셨던 분들 좀 정보가 있을 텐데 아시는 분들 계시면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니지 클래식에서 요정 와퍼가 있을지. 이 바실은 옛날에 최고급 다이아라고 뭐 비쌌을 때는 오백만 아덴까지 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 백만 아덴 정도? 뭐 레이피언가 뭐 요정 관련된 아이템 만드는 데 쓰이는 재료 그런 게 조금 귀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최고급 다이아, 최다야, 최다이아라고도 하는데. 오, 바실 아파요. 들고 있는 활이 구 퍼센트인데 저렇게 안 죽어?
아무튼 경기 남부, 용인, 수원 이쪽 근처이신 분들 혹시 영상 보고 계시다면 예, 댓글로 달아주셔서 저희 같이 초반에 뭉쳐서 한번 해봅시다. 용계 삼거리 가볼까? 아, 여기 떨어지자마자 엄청 막 흑장로랑 막 이, 있는 것 같던데. 오호, 도망가 도망가. 오호, 몹, 몹이 엄청 많아요 진짜 여기. 오호, 숨을 수가 없네. 오, 갇혔어 갇혔어. 어, 일 대일 장소 없나? 와, 이거 법사로 몰이로 잡으면은 대박이겠는데? 어, 오고 계속 나와. <laughs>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어허. 어, 여기 괜찮네 여기. 여기 괜찮아. 어, 물레 안 눌렀네. 이러다 죽는 거예요 이러다가. 어, 어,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죽을 뻔했어. 어, 이거 물약 설정을 잘못해놔가지고 맑은이를, 어, 맑은이면은 버텼는데 맑은이를 안 났네. 오호, 흑장로. 아파 아파. 아, 잡고 싶은데. 뭐 잡몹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나와. 아, 여기서 잡아볼까? 어, 흑장로 안 온다. 어, 이게 까딱하면은 빨갱이가 안 따라가는구나. 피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데 잠깐 한눈 팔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물약 눌러야 되고, 리니지 클래식 오픈하면, 그리고 뭐 토글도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정확한 정보는 저도 잘 모르겠고 자동 시스템에 대해서는 약간 신중히 고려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확실히 없고 조금 지나면은 뭐 뭔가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비용을 뭐 비용 없이 한다고 하기는 했거든요. 제가 공지를 봤을 때. 아, 진짜 직장로 일 대일이다. 보자. 잡몹들 다 치우고 잡을 수 있을까? 자동 나오면은 진짜 게임 재미없어지긴 하는데, 리니지를 예전에 하셨던 분들, 저도 지금 뭐 사십 대 중반이 됐는데 이게 좀 컴퓨터에 앉아서 이게 오랫동안 게임하는 게 예전 같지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뭐 사십, 오십 대 하신 분들은 지금 육십, 칠십 대인데 이게 수동으로 일일이 하는 게 보통 쉽진 않을 텐데 할까 모르겠어요. 진짜 궁금해요. 그래서 엔씨도 상황 봐가지고 유저들이 초반에 몰렸다가 올수동하는 거 너무 좀 힘들어하고 그런 거 때문에 좀 유저들이 떠난다 싶으면 얼른 자동을 또 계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솔직히 자동 있으면 재미없거든요. 몸이 뭐 늙어가지고 안 되던 아삭이 나던 그냥 이게 수동으로 하는 게 옛날 맛도 그대로 유지되면서 그게 재밌는데, 이게 잠깐 까딱하면은 피가, 반, 반 피가 막 쭉쭉 나가니까. 오, 잘못 눌렀다. 아, 이런 경험도 있어. <laughs> 에프 육 번 누르려고 했는데 에프 칠 번 눌렀어. 아, 요말로 와버렸네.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아유, 아쉬워. 내려가면 또 있겠지? 여기 또 잡몹들이 많아가지고 얘네를, 얘네를 좀 치고 가야 되는데 네, 쫓아오니까요. 그래도 빵이 되니까 와, 이게 랩, 렙업이 되면서 점점 올라가네. 솔직히 칠십사 방 하면 엄청 센 거거든요. 지금 구 셋 정도의 장비인데 이거는 뭐 말도 안 됩니다. 이, 지금 이 방어구 수준은 옛날로 치면. 아파 아파. 어, 안 죽었어? 여기 어디 있었는데 흑장로. 조심히 조심히. 어, 여기 있다. 여기 맞나? 어우, 씨, 안 맞아. 지형 때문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여기로 넘어와야 돼요. 아, 일 대일이다. 씨, 오늘 실수하지 말아야지. 예, 예전에 오 셋 정도 하면은 방어구가 한 오십 방에서 오십오 방 사이였던 것 같아요. 지금 뭐 칠, 팔 셋, 구 셋 끼고 있는데 렙업 하니까 또 덱스에 따른 그게 뭐 적용이 돼가지고 덱스인가 레벨에 따른 방어구가 에이씨가 조금씩 더 적용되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이번 업데이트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는 예전에 리니지 할 때 용의 계곡 나오고 오만 나오자마자 좀 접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명 비제이들을 잘 몰라요. 유명 비제이들이 그 오만 이후부터 아마 나왔을 거예요. 초반엔 기란 용의 계곡 전까지는 유명 비제이들을 제가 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때 스무 살 초반 때인데, 근데 한 이천십삼, 아, 이천삼 년 이후? 이천삼 년, 오 년 이후에서 뭐, 뭐 그 이후에 이천십 년, 십삼 년까지 그때가 정성기였으니까 리니지에. 근데 저는 생각해보면 완전 초반 멤버인 것 같습니다. 초반 멤버. 리니지라는 게임이 나오고 어, 한 일, 이 년 있다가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인지도 확 올라갔을 때라 만렙이 사십구일 때, 그때 본던에서 뭐 오, 육 층에서 이제 피타임 해가면서 사냥을 했던 시절부터 해서 아, 이거 못 잡겠다, 씨. 물약 없다. <laughs> 어, 이거 되게 세네? 피는 따라가서 물약만 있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주나 좀 보려고 했더니 아하, 이게 문제입니다. 이걸 이렇게 버티다가 버티다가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만큼 간만에 차로 잡을 수도 있고, 아, 이걸 기억을 했어야 되는데 해놓고 빨리 빨리 물약 사가지고 와야겠다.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지? 아, 오아시스. 여기가 안전한 게 오아시스에선 죽어도 돼요. <laughs> 마을이 더 안전하긴 한데 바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오, 물약을 안 빨고 <laughs> 바로 갔네.
그러니까 마을은 어디서 떨어질지 몰라서 상점까지 걸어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오아시스는 바로 살 수 있으니까 오아시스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왜 안, 안 때려? 화살이 없어? 어, 화살이 없어. 화살이. 화살이 없어. 아, 일단 빼고. 아, 오늘 못 잡겠네. 어, 아, 이 강화, 강화살이야. 강화살. 아, 일단 뭐 아쉽지만 카오도 풀었고, 네, 카오라고 해서 이제 아이디가 빨갰는데 지금 하얀색이 됐죠. 조금 더 몬스터를 잡으면은 어, 없네. 검도 없고. 잠깐만. 주먹으로. 이게 조금 더 몬스터를 잡으면 이제 파래집니다. 파래지는 거는 선량한 사람, 빨개, 빨간 아이디는 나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더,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이디가 파래질수록 약간 이런 거죠. 음, 친구, 친구 불렀는데 아이디가 너의 바람입니다. <laughs> 너의 바람. 이렇게 컴백존에서 이렇게 전투가 가능해요. 오, 보라돌이가 되는구나. 아, 카오라서 그러네. 카오라서. 네, 어쨌든 뭐 여기서 죽, 죽어도 뭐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어, 죽겠는데? 피가 없어요. 별로 안 아픈데? 어, 헛방이 많네. 확실히 빵이 좋으니까 칼이 안 박혀. 방어가 지금 칠십사 방 나오니까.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laughs> 네. 아무튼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뭐 종종 옛날, 그러니까 리니지 클래식 오픈하기 전까지 옛날 추억이 좀 돋는 그런 장면들 연출해서, 어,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경기 남부, 수원, 용인 이 근방에 계신 리니지 클래식을 이제 준비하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아툰 서버에서 같이 한번 시작해 시작해 보시는 걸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영상을 준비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이게 되나? 아, 이거 되네. <laughs> 이게 원래 예전엔 안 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됐어요. 제가 사용하는 게 지금 이게 유아이 사 차 정도? 사, 오 차 정도 수준인데 어, 이런 것도 있고.